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한국조선해양에서 초대형 원유운반선 VLCC 한 척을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. 이 소식은 12월 21일자 소식입니다. 발주처는 한국의 현대글로비스에서 발주가 됐습니다. 이 현대글로비스는 현대자동차의 계열사입니다. 수주 선종은 31만 8천 톤급의 원유 운반선입니다. 초대형입니다. VLCC. 수주 선박 척수는 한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수주 금액은 약 1,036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. 납기는 2022년 3월에 이거 인도할 예정으로 있고, 특기사항입니다. 이 건조 야드는 현대 3호중공업 목포 야드에서 건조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. 이 선박에는 황산화물 저감장치인 scrubber가 탑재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모든 작업자들이 안전하게 사고 없이 좋은 품질의 선박을 건조하여 발주처와의 약속된 납기일에 선박이 인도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